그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 첫 녹음인데 뭐 어떤
아, 지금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늦었어요? 네.
이게 조금 바빠서 먼저 가버렸지만 녹음을 앞에 부분을 끝내고 왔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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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일단 녹음을 하신 소감이 있을 것 같아요. 네.
녹음이요.
네. 기존 방식과 많이 다른가요? 연습했던 방식인가요?
아니에요. 오히려 연습했던 방식이랑 다릅니다. 원래 기존에 했던 걸로 해야지 잘 나와요.
다르고 기존에. 네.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녹음을 했을 때 되게 되게 빠른 시간에 끝냈어요. 지금.
앞에만 했으니까요.
그래도 지금 <clears throat> 우리 카파군은 조금 걸리네요, 시간이.
<laughs> 앞에만 했어요. 네, 앞에만.
아, 피치 사라졌다.
바람이 부는
골목길 음정 갔어?
네.
일단은 이제 저희가 또 컴백 시기가 곧 다가지게 됐습니다.
아, 맞아요. 컴백이 가까워졌죠.
네. 컴백을 또 앞둔 시점으로서 우리 감마군도 또 다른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이번에는 조금 기존의 앨범과는 확실히 다른 게 확실히 있죠.
네.
일단 누가 봐도 달라졌다라는 게 <laughs> 티가 나는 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, 물론 하나가 아니고 또 사실 많은 게 바뀌었잖아요.
네. <laughs> 네, 그쵸. 네. 네.
겉으로 보이는 것도 겉으로 많이 바뀌었지만, 그러고 스타일도 조금 바뀌었고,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새로운 거를 찾아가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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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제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또 다른 람다군을 보고 계실 수도 있을 텐데, 또 새로운 멤버 합류와 또 앞으로 이제 저희에게 신세계가 펼쳐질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그런 앨범이죠.
맞아요. 그렇습니다.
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뭐 힘들었던 점이 있을까요?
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힘든 거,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점.
네. 그렇죠.
밥을 어제는 운이 좋게도 칼국수를 먹었지만 오늘 저녁에는 칼국수를 먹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.
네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
저 같은 경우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저희 공백 기간이 또 저희가 또 의도치 않게 또 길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 저희가 몇 월에 음반 나와요, 몇 월에 음반 나와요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참 죄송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많았었어요.
맞아요. 길어졌죠. 그렇죠.
네.
많이 밀렸죠, 사실.
네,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하게 되니까 저는 또 감회가 새롭네요.
그렇습니다.
더 준비를 잘해서 나가야 했던 생각과 또 그간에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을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저희 팀의 강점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알파벳이 될 것 같습니다.
그건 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
또 향후 계획은 또 어떻게 될까요?
향후 계획은 말해도 되는 거예요?
네. 네, 여기서 뭐 말해도 되죠.
저희가 또 조금 이제 깜짝으로 이벤트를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.
네. 네. 아니, 저는 이번에 생각지도 않게 진짜 연타로 파파팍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<clears throat> 팬분들이 그동안 또 기다려주셨는데 많이 기다리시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들어요.
그러네요. 맞죠.
또 이제 한국 활동뿐만이 아니라 이제 또 외국 활동도 또 이제 할 예정이라서, 예, 또 외국 활동에도 또 여러분 해외 팬분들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
를 부른다를 가정하에 부른 건 맞잖아.
네.
어느 정도 맞춰줘야 돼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 봐봐. 요거 한번 들어봐, 네가 한번.
그리고 또 안 맞는 게 어떤 건지.
살아있어.